어떤 물체가 원이면서 동시에 삼각형 그리고 사각형으로 보인다. 따라서 아래 그림의 구멍 세 개를 모두 통과할 수가 있다. 이 물체를 그려라.
뭐?
이걸 다 통과할 수 있대요.
어떻게 통과해?
아, 나 이런 거 자신 있는데 진짜 이런 거 못하겠다.
뭔 소리야? 뭐라 그랬어?
궤변이야.
자신 있는데 못하겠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?
아, 이런 거 되게 자신 있는데. 아. 한 면을 삼각형으로 뚫고.
어? 나 알겠다.
이건데?
진짜?
아니, 아닌가? 이렇게?
나 알겠는데?
네모.
진짜?
그거 네모잖아요.
이렇게 보면.
아, 저 네모가
아니, 가만있어.
저건 딱 너무 정네모라.
나 미치겠다. 이거 나 이거 알면 대박이다 이거. 이장원.
왜
이거 모르겠니?
아, 내가 풀어야지 빨리.
알 것 같은데 잘 모르겠는데.
이장원 10초 지났습니다.
나 모르나 봐.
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닌가? 잠깐만요. 나만 좀 보고 있을게요.
그렇지.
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못하겠지? 왜 안 나오지?
삼각형 이상.
오, 나 완전 풀었다.
이거 아니에요? 밑에는 이렇게 반구인데 위에는 이게 뭐라 그러지?
아니 근데
안 그거는 다 통과해요?
구면은
근데?
밑에 볼이 통과를.
아니 안 돼, 안 돼. 저건 있을 수가 없는 도형이에요.
그렇게까지 얘기할 거 있니? 그렇게까지 얘기할 거 있어?
아니 저 무슨
정말 쉬울 것 같은데 이거.
이게 안 되나?
아니 그건 안 돼요, 그냥.
어떻게 그래야 되지?
진짜 안 나오네 이거.
약간
들어가.
그 동전 한쪽을 밟아 버리면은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게 삼각형이고 뒤에서 봤을 때는 사각형으로 보일 거고 옆에서 봤을 때는 원으로 보일 거예요.
저거보단
근데 이 길이만 맞으면 거기 다 통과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이게 동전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, 그게?
약간 동전을 상상해 보면은 이 뭐라고 그래야 되지?
이게 이렇게 빗금된 부분.
그쵸? 그 부분이 똑같이 이렇게 돌잖아요.
나랑 행동하는 게 비슷해. 주워 먹으려고.
동전이 이렇게 있는데 발로 여기를 팍 밟아요.
네.
그럼 이게 이렇게 쫙 줄어들면서 이 삼각형이 되겠죠. 이렇게.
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자른다고 생각하면.
아, 단면을.
이렇게 자른다고 생각하면.
네, 뭐 이런 모양이 되겠지.
네?
아.
이런 모양.
사각은 어딨어?
사각형 없잖아.
이거를 이쪽에서 보면
이쪽에서 보면 사각형이지.
아, 그렇네, 그렇네.
사각형이란 말이야. 이 밑에는 동그랗고 위에는 이렇게 생기면 이쪽에서 보면 사각형, 이쪽으로 보면 정삼각형, 밑에서 보면 동그라미.
완벽한 동심원은 아니잖아요.
아니 그림을 그렇게 그린 것뿐이지.
아니 잠깐만.
그러니까 이거는 이 모양이야?
원하면 삐져나오지 않아요?
이렇게.
이 원통을 원통을 잘랐다.
그치. 그치. 이렇게.
그러면 이걸 이렇게 하면 사각형이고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고 이렇게 하면 원인 거야.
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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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라니까.
그래, 맞네.
원통을 이렇게 자른 거.
이렇게 하니까 되네. 타일러처럼 하면은 사각형이 안 나와.
여기 이제 원통이었죠. 원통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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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른 거죠, 이렇게. 그러면 이제
수평에서 보면 삼각형이고
이렇게 나왔어.
이쪽으로 보면 사각형이고 이렇게.
잘 만들었다.
진짜.
요거는 이제 삼각형. 이렇게 넣으면 이제 원.
깔끔하네.
깔끔하네. 오, 이장원.
야, 이거.
오, 오랜만에.